찬송가 팔십팔 장, 찬송가 팔십팔 장 부르시면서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팔십팔 장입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그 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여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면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지 않고 장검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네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무엘상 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사무엘상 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 있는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사흘 전에 이르는
내 만나기를 염려하지 말라 찾았느니라.
온 이스라엘이 사모하는 자가 누구냐? 너와 네 아버지의 온 집이 아니냐 하는지라. 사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이스라엘 지파의 가장 작은 지파 베냐민 사람이 아니니이까. 또 나의 가족은 베냐민 지파 모든 가족 중에 가장 미약하지 아니하나이까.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말씀하시나이까 하니.
아멘.
이십 절을 보면 온 이스라엘이 사모하는 자가 누구냐? 너와 네 아버지의 온 집이 아니냐라는 사무엘의 말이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이스라엘의 지도자는 사울이 아니라 사무엘 자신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이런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앞에서 살펴보았던 것처럼 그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기에도 성실하고 신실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한 그의 입장에서 볼 때에 이 사울의 등장은 곧 자신의 모든 기득권을 현저히 약화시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아주 극단적으로 말하면 어, 정적이라고 그렇게 표현할 수 있을 수 있겠습니다. 세상 어느 누구도 이 정적의 등장을 기뻐하지 않습니다. 사울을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윗이 전혀 왕권에 대한 욕심을 보이지 않고 자신의 목숨을 바쳐서 그렇게 충성을 다했는데도 백성들의 지지를 받고 제왕의 싹을 보이자 있는 힘을 다해서 이 다윗을 죽이려 하지 않았습니까? 또 헤롯 같은 이는 새로운 정적의 등장을 미리 막기 위해서 전혀 죄가 없는 그런 아기들을 몰살하는 만행마저 서슴없이 저질렀습니다. 그런데도 사무엘이 사울을 이스라엘의 새로운 지도자로 암시하는 발언을 이렇게 했다는 것은 그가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했고 자신의 기득권 보전이나 입지 강화보다는 하나님의 일을 우선했는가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물론 하나님의 종으로서 너무나도 당연한 처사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사무엘이 보여준 그러한 모습은 그렇게 말처럼 이론처럼 쉽지 않습니다. 막상 자기의 기득권을 내놓아야 할 때 그것처럼 허탈하고 섭섭한 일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일단 권력을 쥐고 나면 알면서도 못 내려놓는 겁니다. 하지만 본문에서 보듯이 진실로 충실했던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것을 내어놓아야 될 때를 알았고 또 내어놓은 줄 아는, 내어놓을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사무엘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라면 마치 헌신짝 버리듯이 자신이 가진 모든 기득권을 포기했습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활동으로 자신의 입지가 약해지는 것을 두려워한 제자들이 예수님을 질시하는 그런 발언을 하자 그는 흥하여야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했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자신의 입지, 기득권이 보장되지 않는 일이라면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더라도 쉽게 외면하고 쉽게 거부하는 그런 성도가 되어서야 되겠습니까?
자신에게 영광이 돌아오지 아니하면 나서지 않고 자신이 축복받는 일이 아니면 아예 관심을 갖지 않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하겠습니까? 이제 나만을 고집하고 나만을 생각하는 그런 극단적인 개인주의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 유익한 것이 무엇인지를 먼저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되어야 합니다. 나에게 혹 유익이나 영광이 돌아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나의 행동 하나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신앙 공동체가 유익할 수 있다면 기꺼이 나서서 열심을 내는 그런 성도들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무엇보다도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고 더욱더 좋은 길로 인도하여 주실 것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십일 절을 통해 깨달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낮은 자를 들어서 높이 사용하시기를 기뻐하신다라는 겁니다. 실제 사울이 고백하고 있는 대로 이 베냐민 지파는 이스라엘 가운데에서도 가장 연약한 지파였습니다. 자신의 가문이나 그 자신이 약했다고 볼 수는 없어도 정치적으로 백그라운드가 되는 그 지파가 약했습니다. 물론 처음부터 그렇게 연약했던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사사기 십구 장 이십 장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일부가, 그들 중에 일부가 범죄를 저지르고 전체 지파가 이스라엘 나머지 열한 지파와 내전을 치러 패배함으로써 거의 사라지기 직전까지 갔던 겁니다. 사울이 등극하기 직전인 당시만 해도 사사시대로서 이러한 상처가 완전히 아물지 않은 그러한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지파에서 이스라엘의 초대왕을 선택하셨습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그래야만 그를 통해 이스라엘을 구원해도 그것이 인간의 힘이 아니라 그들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절대적인 도우심으로 된 것임을 모든 사람들이 인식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능력이 있고 강했고 백그라운드가 있었던 지파라면 이렇게 그들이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았을 때에 자기들이 잘나서 자기들의 능력이 있어서 자기들의 백그라운드가 있어서 이렇게 됐다라고 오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세상에서 힘이 없다고, 좀 부족하다고, 연약하다고, 가진 것이 없다고, 건강하지 못하더라도 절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자신은 백그라운드가 없기 때문에 소망이 없다고, 나는 흙수저이기 때문에 소망이 없다고 그렇게 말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신의 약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강한 자들을 부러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강하고 교만한 자를 쓰시기보다 약하고 겸손한 자를 들여서 들어서 더욱 강하게 사용하시는 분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세상적으로 약하고 별 볼 일 없어도 신앙 안에서는 소망이 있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따뜻한 관심과 바로 높이심의 대상입니다. 그러한 소망을 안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저희들이 주의 말씀을 들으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저희들 더 이상 나만을 고집하고 나만을 생각하는 개인주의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유익이 되는 것이라면 무엇인가, 유익이 되는 것이 무엇인가를 먼저 생각하고, 나에게 유익이나 영광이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교회가 유익할 수 있다면 기꺼이 나서서 열심을 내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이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고 더 좋은 길로 인도하여 주신다는 것을 삶 속에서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세상에서 힘이 없다고, 가진 것이 없다고, 나에게 백그라운드가 없다고, 그렇기 때문에 소망이 없다라고 말하지 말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원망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강한 자를 부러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약하고 겸손한 저희들을 강하게 사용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따뜻한 관심과 또 높여서 사용하실 대상이 바로 우리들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이를 통하여 소망을 안고 살아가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날 이 시대에 너무나도 살아가기 힘들고 어느 곳에 마음을 두어야 될지 모를 정도로 아버지 하나님, 다양한 곳에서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에 그런 상황 가운데에 저희들이 처해 있음을 고백을 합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저희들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일하시고 우리에게 주님께서 기회를 주시며 은혜를 주시고 채워주시는 분임을 깨달게 하여 주시고 어려울 때일수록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하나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삶을 저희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어진 상황 때문에, 처해진 형편 때문에 절망하거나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하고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심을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 가정들을 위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오월은 가정의 달이라고 하는데 우리의 가정들이 믿음 안에서 더욱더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고 더욱더 깊이 사랑하게 하여 주시고 더욱더 서로를 위하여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가 되는 귀한 가정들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 어느 곳에서도 우리가 힘겹게 살아가는 상황이 있다 하더라도 가정을 통하여서 치유받고 가정을 통하여 회복받고 가정을 통하여 소망을 품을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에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고 특별히 믿음의 가정들이 더욱더 주 안에서 승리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주시는 그 소망의 그 빛을 바라보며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는 귀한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각 가정의 기도 제목들 있습니다. 믿음으로 구하오니 모든 기도 제목들 하나님께 상달되게 하여 주시고 가장 선하고 좋은 방법대로 응답하여 주실 하나님을 믿고 기대하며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는 일에 결코 소홀히 하지 않는 아버지 하나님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가정이 믿음으로 세워지고 기도로 세워지고 말씀으로 세워지는 가운데 진정한 믿음의 가정에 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환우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육적으로 또 영적으로 고통 가운데에 연약함 가운데에 있는 심령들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들의 아픔을, 이들의 연약함을 누가 알 수 있겠습니까? 본인이 아니면 아버지 하나님 제대로 그것을 알 수 없고 이해할 수 없지만 모든 질고를 경험하시고 모든 슬픔을 경험해 보셨던 우리 예수님을 의지하며 이 시간 기도하기를 원하오니 우리 주님께서 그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온전한 치유와 회복으로 아버지 하나님께서 깨끗이 치유하여 주신 가운데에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오늘도 그들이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회복이 되고 강건케 되는 가운데 남은 생애 동안 더욱더 하나님을 위하여 충성되이 쓰임받는 심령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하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하교회를 세우신 분명한 뜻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주의 핏값으로 세워진 교회이오니 우리 주님의 보, 주의 복음을 전함에 있어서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귀한 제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날마다 더욱더 하나님을 위하여 쓰임받는 거룩한 제단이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하교회에 속한 모든 심령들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우리 교회를 드나들 때마다 더욱더 믿음이 강건하여지고 더욱더 성장하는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하교회를 통하여 이 지역이 복음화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하교회를 통하여 한 심령이 더욱더 전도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성도들 함께 기도하며 하나가 되어서 귀한 사명을 충성되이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오월에 아버지 하나님 많은 사역들과 행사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모든 사역과 행사들 가운데 그 주인공이 하나님 되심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행하는 모든 일들마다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풍성한 열매를 경험케 하여 주시고 모든 영광 하나님께서 홀로 받아 주옵소서. 믿음과 행함으로 든든히 서가는 교화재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전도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전도를 하는 것에 있어서 어떠한 핑계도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에게 주어진 시간들이 언제까지일지는 모르지만 끝까지 한 영혼을 전도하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고 아버지 하나님, 이를 위하여 충성을 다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우리 교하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새신자들과 장기결석자들과 태신자들이 몰려나오는 제단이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의 복음을 전하고 전도할 때마다 주님께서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우리 능력 이상의 것을 열매로 거둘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 붙잡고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이종이 아뢰지 못했던 기도 제목들 하나하나에도 응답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